안녕하세요. 닥신TV 신재욱이고요. 오늘은 컨텐츠 내용이 오늘은 진짜 별 내용 없습니다. 그냥 감사의 인사 전하는 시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구독자가 이제 10만이 넘었는데 그냥 10만이 넘으면서 제가 드는 생각들 뭐 이것저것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진짜 별 내용이 없어요. 일단 유튜브 하면서 구독자 10만이 되고 나서 딱 느끼는 첫 번째 생각, 무섭다. 이게 10만이라는 숫자가 어쨌든 그렇게 적은 숫자는 아니더라고요. 내가 아는 꽤 유명한 유튜버들 보면 지금 와서 보면 나보다 구독자가 적은 분도 계시고, 또 어떤 분은 내가 생각할 때 진짜 되게 유명한 채널이고 되게 유명한 분인데 그분이랑 저랑 구독자 수가 이제 거의 차이가 안 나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이게 구독자 10만이 진짜 생각보다 적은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, 저는 정말 그냥 방구석 전형적인 그냥 찐따 유형이기 때문에 아, 이거 내가 지금 뭘 한 거지? 내가 사고를 쳤나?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는 이 상황 자체가 아직 그렇게 사실 적응이 되진 않거든요. 또 한 가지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. 제 채널은 생각하기에 따라 다른데 이렇게 막 떡상을 하면서 컸던 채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되게 이렇게 깨작깨작 깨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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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올라갔던 채널이라고 생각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채널이 되게 어렵게 10만에 도달하는 순간 진심으로 기뻐해 주시는 분들이 댓글에 되게 많이 보였고, 진짜 매니아들이 함께하는 굉장히 알짜 구성의 채널이다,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. 뭐 착각인지 모르겠지만 뭐 최근에 이제 코로나 관련 이슈가 있었는데 그 컨텐츠를 이제 많이 만들기도 했고, 그 이후에도 거의 쉬지 않고 매일매일 영상을 만들어냈는데 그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하나하나가 막 개떡상하고 뭐 이런 거는 지금 거의 없었지만 이 사람은 좌절하지 않고 계속한다, 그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그 목표를 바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는 거. 제 채널 조회수 그렇게 떡상하는 게 별로 없거든요. 근데 저 보세요. 그냥 가잖아요. 그냥 계속 갑니다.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거북이처럼 그냥 계속 가서, 야, 저 사람 아직도 유튜브 하고 있어? 야, 근데 되게 깨작깨작 올라와서 은근히 많이 올라왔네? 이런 느낌이 되는, 최종으로 성공하는, 단기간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과가 없더라도 그냥 가는 겁니다. 그냥 계속 가면 저 사람이 결국에는 나중에 은근히 괜찮게 성공을 하는, 저렇게 저렇게 계속 하니까 정말 되네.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여러분도 어떤 일을 하시든지 어느 분야에 있으시든지 간에 닥신TV와 함께 여러분이 처한 상황에서 미래가 보이지 않는 뭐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해도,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제 상황에서 당장 좀 노답인 상황들이 좀 있거든요. 상황을 낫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, 여러분도 닥신을 보면서 야, 저 사람 그래도 좀 먹고 사는 것 같기도 하고, 우리가 생각할 때 직업도 뭐 시급이 그래도 괜찮은 편인데 맨날 보면 떡상은 한 번도 못 하는데 영상을 거의 매일 올리고 있네? 이런 거 보면서 여러분도 자극을 받고 같이 함께 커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같이 가는 거예요. 그냥 가는 겁니다. 그냥 그러니까 방향을 좀 잘 잡긴 해야 되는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가는 것도 중요합니다. 제가 제 주변에 성공하는 제 친구들 케이스 보면 뭔가 이제 성공하고 인생이 바뀌고 이런 게 그렇게 오랜 시간 걸리지 않습니다. 노력을 하기 시작하면 그 변화가 생각보다 금방 나타납니다. 제가 구독자 20만, 제가 구독자 30만 될 때까지 여러분의 인생도 뭔가 바뀔 수 있어요. 아, 내가 이제 길을 찾았다. 이 길로 가면 되겠다. 제 채널이 20만, 30만 될 때까지 서로의 상승 시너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제 비록 이제 2020년 이 시기에 저는 정말 꼬이고 꼬이고 꼬인 정말 풀 수 없을 것 같은 실타래처럼 꼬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, 그러니까 저도 지금부터 쭉 풀어나가면서 이제 떡상을 할 테니까 여러분도 닥신TV 20만, 30만 될 때 같이 성공하십시다. 화이팅입니다.